최상의 효도. 시정 박태훈. 부모의 마음을 기쁘게 해주는 것이 최상의 효도라고 이웃의 이야기입니다. 누구나 나이가 들면 기쁨이 따로 없습니다. 자식들에게서 오는 소식이 제일 기쁘답니다. 이 시대의 3대 가문의 영광. 자식들의 취직, 첫째 제일 기쁜 가문의 영광. 자식들의 결혼, 두 번째 기쁜 가문의 영광. 손주 출생 소식, 세 번째 기쁜 가문의 영광. 어제 저녁 식사 중에 아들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아버지, 저 승진했습니다. 생각도 안 했는데 부장 승진됐다고 합니다. 몇 년 전 차장 승진이 됐을 때 말도 않던 아들인데 저녁 식사 중에 아들의 기분 좋은 소식에 배가 불렀습니다. 비상금 100만 원, 아들에게 축하 선물을 해야 한다. 비상금 딱 100만 원이 있는데 생각, 생각. 반 딱 잘라서 50만 원을 즉시 온라인 송금했습니다. 문자 메시지. 아들 축하한다. 축하 양복 선물을 한다. 아버지. 아들이 우리 부부를 4번씩이나 기쁘게 했습니다. 남의 빚잔치에 잘못 걸려 빚잔치를 해주던 어려운 시절. 아들이 대학에 입학 1학기 성적이 좋아서 모기업 4년 전액 장학생으로 추천되어 우리 어깨 힘을 덜어줬고 졸업 후 취직, 그 후에 기술사 시험 자격 취득, 이번에 부장 승진. 아들 고맙다, 고맙다. 부모 마음은 자식이 보내준 기쁜 소식이 최상의 기쁨 행복이며 최고의 효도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들 고맙다, 감사하다. 밥 안 먹어도 배부르다.